아니요?
응,
네, 규민이 형 거.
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십니까. 저는 이제 kt wiz에 새로 들어오게 된 최동환이라고 합니다.
하게 된 소감 한번.
어, 일단은 이렇게 뭐 좋은 팀에 입단하게 되어서 영광으로 생각하고, 제가 한 팀에 좀 오래 있었었는데 또 새로운 것도 많이 배우고 싶고, 좋은 선수들과 이제 좋은 코치님, 감독님, 그리고 다 같이 함께 좀 재미있게 많은 것을 배우고 싶은 생각이 좀 커서 기대되고, 네, 설레입니다.
kt wiz는 어떤 팀이었을까요?
오 년 연속인가 플레이오프도 진출한 강팀이고, 또 좋은 감독님께서 지휘하시는 그런 팀이다 보니 좋은 팀이라는 생각은 항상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. 가장 좀 적극적으로 움직여 주신 덕분에 제가 좀 선택하기가 좀 수월했던 것 같고, 이강철 감독님이 계신 부분이 또 저한테는 크게 작용했던 것 같고, 이렇게 오가며 선수들도 항상 봤던 선수들이라 그렇게 큰 이질감 없었던 것도 저한테는 좀 중요했던 것 같고, 네, 그렇습니다.
이강철 감독님은 어떤 분이신 거예요?
그냥 좋은 투수셨죠. 뭐 제가 그 당시에 뭐 야구를 직접적으로 보진 못했는데 어쨌든 좋은 성적을 내셨던 분이시고, 또 투수 쪽에서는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신다라고 생각했고, 네.
친하신 선수가 있을까요?
또 뭐 규민이 형은 또 오랫동안 함께 했었고, 그리고 민섭이는 제 중학교 후배고, 그리고 뭐 정대도 같이 했었고, 뭐 윤석이랑도 잘 알고, 마주쳤던 선수들도 많고, 선수들과의 그런 것들은 뭐 크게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일단 뭐 <laughs> 규민이 형이 전화를 안 끊더라고요. 제가 이제 한 사십 분 정도 통화했는데, 네, 되게 좋아하더라고요. 근데 이제 그때는 규민이 형도 아직 확실하지 않은 그런 상황이었었는데 좋게 계약을 맞춰가지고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혹시 가족분들 반응은 어떠셨을까요?
제 와이프가 많이 힘을 좀 실어줬고, 뒤에서 많이 응원해주고 서포터해준 덕분에 제가 또 이런 선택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어떠세요?
같이 하게 돼서 저는 뭐 되게 좋다고 생각하고, 뭐 상대팀으로 만나다가 또 이렇게 만나니 또 좀 새롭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
다행이라고 생각하는 선수가 있을까요?
어, 재균이 형, 일단 제가 아마 통산 재균이 형한테 한 칠 할 정도 <laughs> 되는 것 같은데, 일단 뭐 좋은 타자들도 많고 이제 좋은 투수들도 많고 좋은 선수들이 많다 보니 다행이지 않을까. 근데 이제 또 전 팀을 상대하기가 이제 조금 힘들 수도 <laughs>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하고.
그냥 일 번 타자부터 구 번 타자까지 제가 같은 팀에 있을 때도 아, 정말 잘 친다라고 생각했던 타자들이 너무 많아서 투수들도 이렇게 같이 시합을 해보면 좀 상대하기 힘들다라고 많이들 얘기를 했었는데, 워낙 이렇게 오랜 시간 지내다 보니 좀 이제 힘들 것 같은데 그래도 이제 또 내년에 한번 해봐야죠.
등번호 정하신 게 있으세요?
어, 저는 원래는 전 팀에서 달고 있던 십삼 번을 그대로 하려고 정해놨는데, 경민이가 이제 전 팀에서 십삼 번을 달고 이제 했었으니까 이제 에프에이로 들어온 선수니 그 친구한테 먼저 선택권을 주는 게 맞는 것 같아서 십육 번을 선택을 했고, 보니까 또 준원이가 십육 번을 달고 있었는데 제가 양해를 구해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
어, 음. 십육 번을 선택한 이유가 있을까요?
아니요, 뭐 딱히 그런 건 없는데 저는 이제 앞자리에 일 들어간 번호를 좋아해가지고
마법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제가 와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면 뭐 더할 나위 없을 것 같은데, 필승조 선수들의 이제 비중이 너무 높다 보니 그 선수들이 조금은 편하게 던질 수 있는 그런 역할을 조금 할 수 있으면 좋겠다, 그냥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, 그냥 그런 역할을 좀 잘 해내다 보면 또 팀 성적도 당연히 좋아질 거고 그런 마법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일단 LG 트윈스 팬분들 제가 십육 년 동안 어쨌든 많은 관심 주셨고, 어, 많은 응원 주셨는데 보답드리고 싶었는데 그러지 못하고 이렇게 또 팀을 옮기게 되어서 정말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고, 저는 이제 내년부터는 kt wiz의 유니폼을 입고 야구를 하게 되었지만 그래도 늘 LG 트윈스를 응원할 것이고 항상 이제 두 팀 다 잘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야구를 이제 계속 해 나갈 것이고, 두 팀 다 이렇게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 십육 년 동안 정말 감사했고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제 마지막으로 kt wiz 팬분들에게 한마디 하고 끝.
올해 마지막 경기 오 차전을 보면서도 느꼈던 거지만 전 팀 팬분들도 상당히 열성적이셨는데 이제 kt 팬분들도 못지않게 야구에 대한 그런 열성적인 마음들이 크시구나라는 것을 많이 느꼈고, 팀에 엄청난 기적을 불러일으킬 수 있을진 모르겠지만 그래도 그렇게 될 수 있게끔 노력을 할 것이고, 팀에 꼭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선배가 되고 선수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